요나 3장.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요나서 3장 말씀으로 요나의 한마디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2장 말씀에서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결국 물에 빠져 죽게 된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죽을 지경에 처해져 있는 요나를 살려주셨죠. 고래 뱃속에서 3일 밤낮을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고래 뱃속에서 요나에게는 아주 큰, 아주 중요한 깨달음이 임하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렇게 죽을 지경에, 아니 정말 하나님께서 버리셔도 상관없는 이런 큰 죄인에게도 하나님은 은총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는 정말 체험적으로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고래 뱃속에서, 고래 신학교에서 배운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서 가장 큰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바로 그것이 요나가 깨달은 그 깨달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로 큰, 하나님 앞에 큰 죄인이라는 것. 그런데 그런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것이 요나의 깨달음이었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깨달을 수 있는 가장 큰 깨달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오늘 그렇게 해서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나와서 체험하게 된 첫 번째 사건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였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자, 지금 요나가 어디 바다로 내려왔다, 또 며칠 동안 거기에 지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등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요나가 깨달은 것입니다. 요나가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이런 큰 죄인에게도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는 온몸으로 체험하였습니다. 이 마음을 안고 가야 합니다. 니느웨에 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의 죄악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지 않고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바로 그의 체험 가운데 있는 것이죠. 나와 같은 죄인도 용서해 주셨는데 이렇게 형편없고 하나님을 배신하였던 자들에게도 이 자에게도 은혜 베푸신 하나님이라면 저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는 품고 니느웨로 나아갔어야 됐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깨달음이었죠. 두 번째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철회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니느웨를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또 니느웨를 살리는 그 일을 위해서 이 요나라고 하는 한 사람을 쓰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은 결코 철회되거나 번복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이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안고 요나가 니느웨 땅을 향해 나갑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뭘 이야기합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러한 요나를 일으키셔서 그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시는데 그냥 여기서 니느웨로 가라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말씀하셔서 혹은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지 않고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뭘 말씀하시냐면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뭐라고요? 내가 너에게 명한 바 그것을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 명한 바라고 하는 것이 아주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히브리어로 하케리아인데요. 이것이 헬라어로 번역되어질 때 바로 케리그마라고 번역이 되어집니다. 그냥 한마디로 번역을 한다면 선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요나야, 너의 생각을 섞지 말아라. 너의 이념을 섞지 말아라. 너의 어떤 그런 편견과 선입견을 섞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그 메시지를 그대로 선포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준 이 메시지, 그 선포를 그대로 선포해라 라는 것이 바로 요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종종 우리는 설득합니다. 설명하려고 하고요. 또 그에게 가르치려고 하죠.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일은 근본적으로 선포입니다. 퀘리그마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 복음을 그 자체로 선포할 때 거기에 힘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더 온전히 깨달을 수 있게 되고 그 깨달은 말씀을 내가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저에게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뭐 밥도 사고 커피도 사고 잘도 챙겨주고 혹은 뭐 저에게 선물 주고 그렇게 해서 하는 것이 아니죠. 혹은 이것을 더 잘 설명하기 위해서 논리적으로 또 여러 가지 배경 지식을 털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자체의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 안에서 사람의 심령을 움직이는 힘이, 그의 상황을 꿰뚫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것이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지금 요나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나야, 너의 마음 많은 생각들이 있지. 네가 덧붙이고 싶은 것이 있지. 혹은 너의 어떤 이념과 가치관도 있지. 아니, 그거 말고 하나님이 너에게 지금 이야기하라고 하는 거, 그걸 선포해라. 그러면 내가 그때 역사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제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봅시다. 요나가 이제 선포합니다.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니느웨 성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예요. 그 성이 얼마나 컸는지 3일 길을 걸어도 그것을 다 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큰 성읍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데 이제 한번 봅시다. 요나가 거기서 뭘 얘기하는지 보니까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뭘 말합니까? 여러분, 지금 요나가 니느웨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니느웨 성을 다 돌려면 얼마나 걸리죠? 3일 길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 요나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3일 길을 다녀야 되는데 그냥 하루 반나절 정도 찔끔 다녔다라는 것이죠. 벌써 요나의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보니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렇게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야, 이거 별로 사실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짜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정말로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정말 큰 광장에서 막 3일 내내 선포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구약을 쭉 통틀어서 이야기하면서 당신들의 죄가 무엇인지, 모세 오경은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 역사 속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쭉 정말 읊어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회개하시오, 돌이키시오, 그래야만 살 것이시오. 전혀 어디도 전혀 요나의 모습 가운데 그런 열정도 그런 열기도 그런 어떤 담대함도 보이지 않습니다. 요나에게 무엇이 보입니까? 요나는 그냥 마지못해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라고 하시니까 말씀하신 메시지를 최소한으로 전하긴 하는데 또 하라고 하시니까 3일 내내는 아니어도 그냥 반나절 정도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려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요나가 이렇게 하는 둥 마는 둥 순종하면서 전한 그 메시지에서조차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뭘 말합니까? 이 뒤에 보면 이 니느웨 성의 회개는 정말로 백성들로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사람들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온 성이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그의 순종에 있습니다. 어떤 순종입니까? 비록 억지 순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억지로 순종하지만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타이밍에 순종하였다라는 것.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이 니느웨 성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메시지를 선포하였을 때 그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뭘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타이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 또 하나님이 정하신 메시지를 선포하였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마지못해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메시지였습니다. 충분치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메시지를 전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전도의 현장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상황들을 보면요, 당시에 니느웨는 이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 여러분 우리 예전에 사무엘상 같은 경우 보면 다곤신 기억나시죠? 하반신은 물고기의 모양이고 상반신은 사람의 모양. 사람들이 물고기를 섬겼다라는 거예요. 신의 일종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의 일종으로 섬겼, 그 물고기를 신으로 섬겼는데 그 물고기가 내뱉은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났다? 심상치 않은 일이죠. 뿐만 아니라 당시의 상황 속에서 당시의 사람들 굉장히 악하게 살았다라는 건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앗수르 사람들이 굉장히 악독하고 강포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스스로도 느꼈던 것 같아요. 또 때마침 그때 큰 지진들이 있고 흉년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전염병이 돌면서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나라가 이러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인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덩달아서 앗수르 연대기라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요. 그 앗수르 연대기에 보니까 주전 763년 요나가 살았던 사역했던 그 시기와 겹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니까 큰 일식, 개기 일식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번 상상해 봅시다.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근데 하늘이 어두워졌는데 그들이 믿고 있었던 물고기의 뱃속에서 사람이 튀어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그 당시에 사람들의 마음은 아주 가난해져 있습니다. 이러다가 우리가 진짜 큰 벌 받지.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나와서 한 메시지는 하늘의 메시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심판의 메시지였다라는 것이죠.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말씀, 그것을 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한다는 것이죠. 우리 계산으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어떻게 설득해서 어떤 방법으로 논리적으로 끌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어떤 장소로 가야 될지, 어떤 시간에 가야 될지, 무엇을 말해야 될지, 그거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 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결과에 대해서 말합니다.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회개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근데 그 회개는 그냥 한 몇몇 사람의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회개인데요. 6절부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 것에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한 것에서 떠나갈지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리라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뭘 이야기합니까? 평민으로부터 시작해서 왕에게 이르기까지, 사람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하고 있었던 모든 이제까지의 강포하고 죄악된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나오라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이 전도입니다.
전도는 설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미 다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의 삶과 삶의 여정 속에서 그의 심령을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시켜 놓으시고 가난케 하시고 그리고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전도라는 것이죠. 우리 민감하게 기도하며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어디로 가라고 하시는지, 누구를 만나라 하시는지 주의 음성을 듣고 나가기 시작할 때 주님 반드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0절은 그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죄인이 심판받아 죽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전도자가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라 할지라도 온전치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마디 전도자가 그때에 그 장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시지 않습니까? 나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서 그때와 그 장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